이천이십오 년은 토끼띠에게 들삼재에 해당하여 불안정한 상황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변화가 많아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해야 하며 특히 소통이 중요해요. 갈등이 생길 경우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금전운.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어 되도록이면 큰 지출을 피하고 저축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투자에 대한 신중한 접근 방식이 필요할 수 있어요. 또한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상금을 따로 마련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정 계획을 확실히 세우고 지출 관리에 신경 쓰세요. 인연운. 인연운 또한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 예상되기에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항상 열린 마음으로 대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래된 인연을 되돌아보고 필요하다면 관계를 재정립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직업운. 토끼띠는 이천이십오 년에 직장에서의 변화가 많을 것으로 보이며 이직이나 승진의 기회가 이를 수 있습니다. 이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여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도움될 수 있어요. 또한 직장 내외의 인맥을 넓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직업적 목표를 정확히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건강운. 이천이십오 년에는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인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 스트레스 해소 방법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상태를 미리 체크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